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후드티는 어저께 텐씨씨, 텐 꼬르소꼬모에 막 따끈따끈하게 들어온 마르지엘라입니다. 그냥 이렇게 쓱 봤을 때는 일반적인 후드티죠? 그냥 이렇게 새카만 블랙이 아니고 워싱을 많이 해가지고 빈티지한 느낌 내면서 봄이니까 살짝 어둡지 않게 입을 수 있도록 요 가슴팍에 마르지엘라라고 빈티지 느낌 나게 이렇게 써있는 거, 그리고 모자를 들어야지 실밥도 보이거든요. 그냥 일반적인 후드티입니다. 근데 이 후드티가 저를 놀라게 해서 이거를 왜 픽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아래쪽에 고무줄이 없고 그냥 이렇게 잘라놨습니다. 그래서 되게 숏하죠. 그래서 지금처럼 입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입을 수도 있긴 한데, 이게 요즘에 나름대로 트렌드예요. 팬티라인 살짝 보이고 바지 내려 입는 게 되게 트렌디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입는다면 그냥 이렇게 입겠죠. 잘 좋은데 내가 이걸 보여주는 두 번째 이유가 뭐냐면, 이게 가격이 백사십만 원입니다. 백사십만 원. 반면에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후드티는 서울 어패럴이라는 곳에서 나오는 후드티입니다. 제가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되게 많이 입고 나왔었죠. 이 옷은 패션 아이템이 아니고 이제 남산타워라든지 공항 같은 데 가면 이제 서울에서 살 수 있는 그 옷이에요. 긴팔 후드티가 오만 팔천 원이야. 되게 얇은 기모에 가벼운 원단. 뭐 어떻게 보면 싼 티가 난다라고도 말할 수도 있겠는데 저는 이제 그런 점이 사실 좋습니다. 이 hooded sweatshirt 아니면 그냥 sweatshirt라는 게 원래는 이제 운동선수들이 운동할 때 입으라고 만든 그 sweatshirt잖아. 땀복으로 만든, 러셀에서 처음 만든 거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너무 패션보다 근본에 충실한 쪽이 조금 더 좋더라고요. 예쁜, 예쁜 것 같은데? <laughs> 비록 오늘 돈 얘기로 시작하긴 했지만은 사실 저 마르지엘라 후디 백사십만 원 저것도 제 취향이긴 합니다. 너무 꾸안꾸라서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이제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별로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마르지엘라 팬이고 저런 거를, 저런 시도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충분히, 저도 이상한데 돈 많이 쓰니까 저건 사람마다 다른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후디를 한번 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번 시즌에 아르켓이 옷을 oversized로 만들었습니다. 바지도 큰 게 나오고요. 이것도 그래서 품도 넓고 어깨 재봉선도 오버사이즈 핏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입어도 어, 넉넉하게 잘 맞습니다. 근데 이 후드라는 옷 자체가 미국 옷이기 때문에 유럽 브랜드인 아르켓에서 정석적으로 만들었다고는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조금 뭐라고 해야 돼? 그 좀 약간 릴렉스한 맛이 조금 떨어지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되게 단단하게 heavyweight 소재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나이키 엔알지 기준으로 봤을 때 그거보다는 조금 낭창낭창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네이비색인데 색깔도 조금 조금 너무 밝은 것 같고 요 끈 부분도 요런 게 저는 조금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전체적으로 옷 느낌이 되게 단정해요. 그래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겠지만 한번 가서 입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잘 맞네요. 맞기는 잘 맞습니다.
제가 이 후디 입어보고 깜짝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 진짜 EQL이 옷을 잘 만들긴 잘 만, 이게 한섬이다 보니까 한섬 뭐 시스템, 마인, 뭐 타임 그런 게 확실히 이 만드는 가닥이 있어가지고 옷을 진짜 너무 잘 만, 딱 입었는데 몸에 착 감기는 느낌이 있더라니까. 만약에 후드를 정장으로 만든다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좋게 말하면 지금 이렇게 표현한 대로 되겠는데 안 좋게 말하면은 굉장히 K화된 <laughs> K화된 후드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특별히 마음에 들었던 점은 이 모자가 다른 거에 비해서 좀 깊은 편이고 큽니다. 그리고 이 목 부분이 이렇게 끈이 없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이게 요즘에 유행이란 말이야. 이 후드들이 다 되게 깔끔하게 나오기 시작하고 이게 진짜 빠른 거죠. 에스에스다 보니까 기모 아니라 추리로 만들었고 원단이 되게 탄탄한 편이고 structure가 좀 잡히는 그런 형식입니다. 그래서 아주 되게 편하고 그런, 그러니까 편하긴 편한데 다른 후디, 아까 서울 후디 같은 거에 비하면 지금 되게 이렇게 예, 각 잡힌 그런 느낌. 오히려 이런 원단이다 보니까 셋업으로 입었을 때 바지가 그렇게 추리닝 같지 않습니다. 발목 부분에 고무 부분이 없어가지고 그냥 언뜻 보면 와이드 팬츠 같은 슬랙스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참 되게 이 전 바지 룩은 좀 성수동에서 많이 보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이게 되게 그러니까 <laughs> 이게 K인데 K가 요즘에 괜찮거든요. 예상했던 것보다 되게 옷이 괜찮았습니다. 구형 여권, 신형 여권이다. 이 스포티앤리치 후디 셋업은 아까 전에 보셨던 EQL 후디, 후디 셋업과 완전 대척점에 있는 그런 컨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추리닝이라는 게 뭔데 추리닝을 입을 거면 이렇게 약간 살짝 헐렁하고 막 원단이 좋고 막 이런 거보다는 이런 그냥 느낌, 감성인 거죠. 좋게 표현하면 이제 유럽식 빈티지 감성인 거고, 안 좋게 표현하면 이제 퀄리티가 그렇게까지 좋은 옷은 아닙니다. 근데 이 친구들이 이런 멋인 거예요. 뭐 패션을 가성비로만 접근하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좀 이해, 도무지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겠지만은 <laughs> 스포티앤리치가 되게 잘하는 게 이게 너무 만약에 옷이 커버리면은 그냥 스트리트 같고 애 같잖아요. 근데 이거를 사이즈감을 되게 핏감을 되게 잘 맞췄습니다. 그래서 셋업으로 입었을 때 되게 좀 어른스러운 느낌? 유러피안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감성이에요. 사실 오늘 컨텐츠가 광고는 아니고 이거 여러 군데서 옷을 빌리긴 했습니다. 다시 돌려줘야 되긴 하는데 요거는 좀 진짜 괜찮았어요. 제가 무신사 부티크라고 있잖아요. 명품 하는데 거기서 제가 발견한 건데 OAMC setup이 있어. 그리고 제가 받아봤거든요. 괜찮은데 가격이 너무 좋아요. 이 오에이엠씨라는 브랜드가 한국에서는 그렇게까지 막 하이프한 브랜드는 아니거든요, 사실. 근데 이 씨디가 지금 질샌더 씨디고 그분이 되게 멋있고 그분이 추구하는 게 오에이엠씨를 통해서 어른들이 입을 수 있는 스트리트을 추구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옷을 딱 입어보면 OAMC 옷들이 좀 다 그렇습니다. 원단이 정말 좋아요. 깔끔하죠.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이렇게 구겨지는 느낌이라든지 이런 게 되게 원단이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이런 옷일수록 원래 원재 이게 막 이렇게 디테일이 없는 옷이기 때문에 원재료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탈리아 요리랑 비슷해. 와, 바지도 너무 이쁜 거야. 이거 구, 이게 원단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구불구불하게 잘 잡히는 거거든. 로고도 너무 깔끔하고 저 같으면 이거 끈 빼가지고 그냥 다닐 것 같습니다. 요즘에 끈 없는 게 또 트렌드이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다른 컬러도 있으니까 이제 다른 컬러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옷이 너무 좋아요. 가격이 지금 너무 좋습니다. 예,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거는 광고 아닙니다. 밥 먹니? 뭐 먹니? 그 다음은 캠버입니다. 일단 캠버의 최고의 장점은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거의 가격이 한 세 배 정도 차이 나는 오에이엠씨랑 퀄리티가 비슷합니다. 이거 캠버 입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캠버가 팔라스랑 또 콜라보를 하죠. 그래서 되게 핫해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 캠버도 패션 브랜드가 아닙니다. 그냥 무지 옷을 만드는 triple A 같은 그런 곳이고, 그래서 아무런 이제 로고나 디테일 같은 게 없죠. 그런 점이 되게 쿨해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은 패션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좀 투박합니다. 기장도 이렇게 좀 긴 편이고 여기 좀 배도 나와 보이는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원단 좋다 그러잖아. 이거 봐봐. 완전 기모가 두꺼운 기모가 이렇게 빡빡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옷을 이 위에다 입기는 좀 그렇고 그냥 이걸 자체를 그냥 아우터로 입으셔야 돼요. 근데 어차피 봄에는 이것만 아우터로 입고 다녀도 되니까 사람이 이렇게 되게 릴랙스드해 보입니다. 이렇게 structure가 있고 그렇진 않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제 바지를 많이 물어보셨는데 이것도 캠버예요. 이게 진짜 제가 제가 원래 M 입거든요, 바지는. 근데 투 엑스 라지를 입었는데 이게 원단이 좋으니까 이렇게 구겨지는 게 되게 고급스럽게 구겨집니다. 그래서 이거 되게 많이 물어보셨는데 이거 굉장히 큰 사이즈다, 투 엑스. 그래서 허리를 완전 지금 예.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요리로 따지면은 재료 진짜 좋은데 요리가 아니야. 그냥 재료가 좋아서 맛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런데 보세요. 그냥 진짜 싸구려거든요. 근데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만든 거죠. 워워워워워워워워워워 왔다. 이 사람들 왜 이래? 다음은 대망의 자크뮈스입니다. 자크뮈스가 이 후디가 매년 나오는데 올해는 좀 핏이 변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정fit이었거든요. 얘네가 오버핏을 안 만들고 유럽 브랜드다 보니까 정fit인데 이게 지금 제 사이즈로 입었는데도 어깨 라인이 어깨 아래로 안 내려가고 솟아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 유러피안 브랜드들은 그렇게 오버핏을 지금은 하지 않습니다. 근데 저 옛날 게 좀 불편했거든요. 왜냐면 이게 원단이 되게 탄탄한 원단이라서 쨍겼단 말이야. 근데 이게 커져가지고 그런 게 되게 줄어들었어요. 아마 그런 피드백을 받았겠죠. 색상은 올리브 색상하고 이 노란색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노란색이 너무 예쁩니다. 이게 노란색이 올리브보다 싼데 이게 차이가 뭐냐면은 나염이냐 자수냐 느냐의 차이인데 자수가 좀 더 비쌉니다. 자수 로고가 폰트도 그렇고 좀 어른스러워 보이긴 하죠. 그리고 뭐 자크뮈스는 후드티인데 자크뮈스 남자가 써있는 거 입고 있으면은 로고로는 먹어주지 솔직히. 이거 되게 멋있는 것 같아. 이거 봐.
이게 디젤이거든? 어, 입어보고 깜짝 놀랐어. 이, 이게 디자이너가 누구더라 지금? 나 만났었잖아.
So, hi, I'm Glenn from Y Project and Diesel, of course.
깜, 깜짝 놀랐습니다. 저 입어보고. 어떤 점이 되게 좋았냐면 거의 매드맥스 <laughs> 매드맥스인데 이게 글렌 마틴스가 요즘 핫한 디자인, 가장 핫한 디자이너 중에 하나다 보니까 디자이너 색깔이 막 들어가도 이게 좀 설득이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게다가 옷이 되게 편해요. 이게 진짜 structure가 하나도 없고 몸에 이렇게 감기는 느낌이 진짜 있고 이게 원단도 좋은데다가 얇은 편이라서 저 마치 지금 그냥 잠옷 입은 그런 느낌이 되게 듭니다. 이런 데가 되게 예쁘죠? 목 같은 데가 와, 이거 거의 진짜 버닝맨 매드맥스라니까? 근데 지금 하의를 그냥 안 튀게 입고 이렇게 입으면은 와, 와, 이거 진짜 멋있어 이 옷. 아, 난 이 끈이 이런 게 별로더라고. 그리고 줄이네. 렉앤본? 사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마리아노 후디입니다. 이게 재질 보시면 살짝 플리스 같이 이렇게 보풀이 올라와 있는 그런 재질이고 이탈리아 브랜드예요. 그래서 되게 옷이 예쁩니다. 그러니까 뭐가 예쁘냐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길이가 달라요. 양쪽 팔이 길이가 달라. 그래서 이렇게 입었을 때 여기가 조금 더 구겨지는 그런 느낌으로 입으라 이거야. 실제로 입고 있으면 그렇게 불편하진 않거든? 근데 이게 되게 비대칭으로 만든 이런 거에서 얘네가 이렇게 막 끼를 부려. 이게 유럽 애들 <laughs> 디테일을 이렇게 잡아가. 여기도 보시면은 가운데로 딱 떨어지지 않고 이게 옷이 좀 이렇게 돌아가 있습니다. 그 외에 우리가 모자를 써도 이렇게 그냥 딱 쓸 수도 있지만 살짝 그냥 이렇게 엎어놔도 이게 나름대로 또 멋이잖아. 근데 그거를 그냥 옷을 입으면 이렇게 표현되도록 만든 그런 컨셉으로 만든 것 같아요. 되게 재밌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옷이 되게 일단은 뭐 비싼 옷이라서 좋아요. 마르니? 여기 쳐다봐. 됐어 됐어. 이번에 컨텐츠 준비하면서 혜수랑 많은 곳에서 지금 협찬, 저는 지금 질샌더고 얘는 마른이거든. 이것도 백만 원 정도 하고 이게 오히려 쌌지. 이런 거는 저희가 많이 받았는데 너무 취향 타는 이런 것들은 좀 걸렀습니다. 얘는 너무 비싸서 걸렀고요. 얘도 찢어져 있어. 너는 뭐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 오늘 가격이랑 다 해서 진짜 뭐가 제일
바지는 캠버, 위에는 디젤.
디젤 예쁘지?
<laughs> 네. 그 가격에 괜찮은 것 같아요.
이큐엘도 사실 가격 대비 되게 괜찮았고 그 질이 좋아가지고 나는 캠버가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봄에 후드 한번 쇼핑 제대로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왔던 애들은 이제 빌려주셔서 감사드리고 아래다가 더보기란에 다 써 놓죠?
네, 그럼요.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려주셔가지고.
유바!